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작년에 그 변리사 시험에 붙으신 우리 세림의 김세원 변리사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번 시간에는 특히 변리사 1차 시험과 관련해서 수험생의 입장에서 준비해야 될 것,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의문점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작년에 변리사 2차 시험에 최종 합격해서 바로 일을 하게 돼서 이제 교수님이 이제 저의 은사시고 해서 이렇게 같이 촬영을 하게 된 김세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학부 때 전공이라든지 뭐 수험 준비 기간 얼마나 걸렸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학부 때 전공을 제가 이제 건축공학과로 입학을 했는데 이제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기보다는 다른 이유에서 전기공학과를 복수 전공해서 저는 이제 전공은 건축공학이랑 전기공학이고 이제 수험 기간은 2015년에 1차를 시작해서 2018년 7월까지 공부를 해서 총 대략 3년 정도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제 일단 1차 시험을 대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1차 시험의 그 경험이라든지 이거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제 그 수험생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1차 시험은 일단 첫 번째로 문제집 풀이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이전에 먼저 이게 200명의 합격자가 있으면 공부 방법이 그 200가지라는 말이 있는데 그만큼 공부 방법이 다양하고 무엇보다 공부 방법보다는 일단 공부를 하냐 안 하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나 1차에서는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정해진 양을 가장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고 이제 아까 이제 문제집 풀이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문제집 풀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저도 이제 처음에 2차를 볼 때 굉장히 그 방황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이제 가장 방황했던 게 하나가 이제 문제집에 직접 문제를 푸냐 아니면은 문제집을 회독을 많이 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문제집을 눈으로만 푸냐 막 이런 거에 있어서 수험생이 현실적으로 되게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정답을 말씀드리면 이제 모든, 그러니까 문제집이 굉장히 두꺼운데 그 모든 지문을 OX 문제를 푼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 정오를 가리면서 헷갈리는 것은 이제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든지 아니면 빨간 펜으로 표시를 크게 크게 해서 다시 회독을 할 때 마치 문제집을 하나의 기본서처럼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문제집은 사실 뭐 시중에서 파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문제집 어차피 이제 모든 기출 문제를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문제집을 풀 시간이 없으시다면 기출문제 그 5개년치라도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 문제집을 풀었으면은 이제 오답이 생길 거고 모르는 부분이 생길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빨간색으로 뭐 크게 표시를 하거나 형광펜으로 표시를 했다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자기가 보는 기본서에 다시 옮겨 적고 자기만 알아볼 수 있게 표시를 해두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어떻게든 문제집을 보다가 다시 기본서로 돌아와서 암기를 하게 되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취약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보는 기본서를 오답 노트화하는 과정이 꼭 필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방법은 이제 뭐 민법이나 산업재산권법 그리고 자연과학도 마찬가지로 적용을 하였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전 총 5회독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문제집이 굉장히 두껍고 뭐 난이도도 어려운 문제집이 많기 때문에 이제 교수님들이 출제하신 기출문제 위주로라도 이렇게 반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니, 뭐 하여튼 공부 열심히 하시네. 그러면 이제 각 과목별로 맨 처음에 그 자연과학개론?
예,
이건 어떻게 공부했는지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자연과학개론은 일단은 기초 지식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경쟁자들이 어쨌든 경쟁자들이 이겨야지 합격을 하는 건데, 법 과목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제로 베이스이기 때문에 누가 누가 열심히 하고 효율적으로 하냐에 따라서 그 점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자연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제 수험생 풀이 뭐 과학고를 졸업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과학 특성화 대학에 진학하신 그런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냥 봐도 잘 나오시는 <laughs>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같이 일반적인 수험생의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이게 자연과학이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저는 생물과 지구과학에 일단 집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생물 같은 경우는 양이 너무 많아서 어려운 걸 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지구과학도 암기 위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력으로 충분히 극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생물과 지구과학은 이제 암기할 것을 꼼꼼히 암기하면은 어느 정도 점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랑 화학 중에서 주력을 하나 잡으셔서 그것도 이제 강의를 들으시거나 아니면은 문제집을 회독하고 그다음에 기출문제를 자주 풀어보시는 걸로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제가 주력으로 하나를 하라 그랬다 해서 그 어떤 과목을 버린다거나 그런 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그 화학 같은 경우, 제가 화학이 되게 약했는데 화학 같은 경우도 네 문제만 맞아도 결국에는 반타작에 근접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자연과학에 대한 베이스가 남들보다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1차 때 이제 자연과학을 꽤 높은 점수로 통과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요약을 하면은 그래서 자연과학은 일단 베이스가 없으신 분들이라면은 암기 위주의 과목인 생물과 지구과학을 중점으로, 그리고 물리나 화학 중에 하나를 집중적으로 파고, 그리고 나머지는 반타작은 하겠다라는 심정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합격에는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제 민법 공부는 어떻게 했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민법은 이제 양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입문이 되게 깁니다. 되게 길기 때문에 일단 인내가 필요하고, 그래도 이제 민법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일상생활하고 되게 밀접한 그런 판례나 아니면 그 조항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친숙하게 다가왔던 것 같은데, 일단 결국에는 이것도 그냥 법학이 아니라 이제 수원 법학이기 때문에 나오는 문제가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조문을 먼저 이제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해 이제 리딩 케이스 판례를 암기하시고, 최신 판례를 정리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공부 방향을 설정해 나가시면서 문제집 풀이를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민법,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차피 이게 시험이기 때문에 그 뭐 사법고시 아니면 변호사 시험 아니면 변리사 시험, 민법에서 나오는 그런 중요한 부분이 뭐 정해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짱돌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건 어차피 나머지 남들도 다 짱돌이기 때문에 일단 기출문제 그리고 문제집을 다회독하면서 어떤 출제 유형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제 산업재산권법인데 그거 어떻게 공부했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산업재산권법도 이제 사실 이제 과목의 산업재산권법이지만 우리가 해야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특허, 그리고 상표, 디자인, 그리고 마지막에 실용신안까지, 그러니까 네 과목인데, 결국에는 이 과목 하나하나가 굉장히 또 비중이 있고, 특허법 같은 경우에는 마치 이제 처음에 민법을 대하듯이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특허법은 이제 특히나 절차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이제 절차에 익숙해지려면 일단 많이 봐야 됩니다. 많이 보고, 그리고 이제 표로 저는 정리를 많이 했는데, 절차나 기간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정리를 해서 어떻게 누가 누가 더 정확히 외웠냐가 핵심이기 때문에 결국에 정리를 잘 해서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문제집을 많이 풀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요약서에 제가 틀렸던 문제들을 모두 오답노트화해서 계속해서 회독을 하고 이제 암기를 하고 해서 들어갔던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재산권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제 경향이 판례가 나올 수도 있고, 그 조문이 나오는 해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어느 하나에 이제 몰입되지 않으시고 조문도 잘 외우고 판례도 잘 외우는 거, 특히 최신 판례는 정말 잘 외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으로 뭐 1차 준비할 때 뭐 팁이라든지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아무거나 편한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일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문제집은 정말 많이 푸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1차가 얼마 남지 않았을 텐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자기의 공부 방법이 맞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수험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자기 옆 사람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 먼저 합격한 사람이 뭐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는데, 시험이 임박한 상태에서는 일단 무조건 자기가 하고 있는 방식이 맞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끝까지 밀고 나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1차 같은 경우는 마지막 2주가 정말 중요한데 이때 포기하면 끝납니다. <laughs> 마지막 2주까지 자기가 틀렸던 거를 끝까지 꼼꼼하게 외우다가 시험장에 들어가시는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